안녕하세요. 충전식 자개 스탠드. 자, 충전해서 듣는 거예요. 아니, 보는 거예요. 아니, 환하게 비춰주는 거예요. <laughs> 자, 위에 이렇게 자개를 장식했어요. 조각 자개를. 자, 이렇게 가득 메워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뚜껑이 열리거든요. 여기에 한지랑 한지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뚜껑 부분에 온오프가 있어요. 반드시 온으로 먼저 녹화하시면 돼요. 한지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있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자, 구멍 있는 데가 있고요. 자, 밑에 여기가 태양열이 충전시킬 수 있는 곳이에요. 이걸 위로 놔야겠죠? 그리고 그 네모 군데에다가 바깥으로 자, 자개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깜깜하면 불이 들어오거든요. 자, 여기 구멍으로 보시면 불이 부-, 보여요. 자, 저기 불 보이시죠? 자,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깜깜하면 불이 불, 보인다는 거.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요. 이렇게 한지하고 이 안에 짜자자자. 자, 오피피가 있어요. 자, 요거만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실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지가 여러 가지 들어있고요. 자개가 들어있습니다. 그 자개를 자, 장식을 하고 한지를 띄워볼 거예요. 짜자잔. 자, 여기 코팅제, 자개 전용 접착 코팅제 들어있고요. 아, 제 목소리 되게 탁하죠? 원래도 이쁘지도 않지만 오늘 체험행사 한 것 같거든요. <laughs> 자, 자, 위에 자, 이 부분 자, 뚜껑을 열고 보는데, 자, 위에를 막아주면 불빛이 나기 때문에 그걸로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닫을 거예요. 자, 이렇게요. 짜자잔. 자, 여기 여기가 뒷면이에요. 자, 여기를 바닥으로 놓는답니다. 자, 이렇게 불빛 보일 텐데. 자, 자, 그럼 이 한지를 넣는 방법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개는 음, 다른 거 만들 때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자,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자, 골라볼까요? 자, 이거 골랐어요. 그러면 자, 색종이 접기를 생각하시고, 자, 여기 동그라미, 여기 연꽃 모양 들어있죠. 단청무늬 있고요. 자, 네모 접기에서 다시 피어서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대문 접기에서 다시 한번 접어주고 다시 다 피워주세요. 짠. 자, 다시 한번 잔여해줄까요? 짜자자잔, 짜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필름 들어갔어요. 요것도 네모 접기에서 자, 다시 펴서 대문 접기 해주세요. 자, 여기 대문 하나 접고 반대쪽도 하나 접고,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자, 이쪽이 열릴 수도 있고 저 위도 열릴 수 있어요. 자, 이쪽을 열어볼게요. 자, 밑에 가려줬더니 또 불이 들어오네요. 자, 여기 한지를 그대로 넣어주세요. 짠짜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요. 자, 여기 보시면 한지가 잘 안 내려갈 때는 뚜껑을 빼고 그거를 맞물려서 넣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자, 얘가 움직이지 말라고 필름지를 하나 더 넣어줄 거예요. 아까 미리 접어준 거. 자, 근데 방향은 좀 다른 쪽으로 해서 겹치지 않게 넣어주세요. 자, 아까 한지 열리는 방법, 방향과 필름지 열리는 방향은 좀 다르게 옆으로 한 칸. 자, 해서 딱 넣어줬어요. 짜자잔, 이렇게 잡아 당겨주죠. 풀은 고정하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자, 이렇게 되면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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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줬어요. 짜자잔, 이제 틀이 됐죠? 그리고 나서 한지를 맞물리면서 뚜껑을 닫아요. 자, 이렇게요. 자, 앞을 먼저 해도 되고 뒤를 먼저 해도 상관없습니다. 짜자잔, 이렇게요. 자, 밑에 뚜껑이 자꾸 열리면 오공 본드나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짠! 완성됐습니다. 자개를 붙이는